제 수업이 늦게 끝나서 늦었습니다. 죄송해요.
아닙니다. 괜히 바쁘신데 점심 때 뵙자고 한 거 아닌가 싶어요. 앉으시죠.
네. 제가 너무 잘 먹죠. 운동장에서 수업하다 보면 금방 배고파요.
보기 좋습니다. 밥알 세는 여자보다 훨씬 멋있습니다.
유경이 아버님도 그런 농담하세요? 멋있기까지야?
썰렁한 제 농담에 웃어주는 여자는 선생님이 유일합니다.
이것도 농담인 거죠?
네.
<laughs>
네. 먼저 가세요.
네.
저 유경이 원하는 대로 지켜보면 어떨까 싶어요. 야무지고 똑똑한 아이라 잘할 겁니다.
선생님 말씀 들으니 마음이 한결 가볍네요.
오필정 씨,
민철 씨.
여기는 어쩐 일입니까?
밥 먹으러 왔죠. 근데 두 분은
우리도 밥 먹으러 왔습니다.
우리? 무슨 일로 두 분이 여기까지 밥 먹으러 왔을까요?
할 얘기가 있었어요.
할 얘기요?
학부모랑 할 얘기가 뭐겠어요. 유경이 일이죠.
그럼 학교 상담실에서 상담해야 하는 거 아닙니까? 누가 보면 오해하기 딱 좋잖아요. 이러다 학교에 소문이라도 나면 어쩔 겁니까?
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? 얼른 가요.
여보세요? 그래? 바로 갈게. 급한 환자가 생겨 먼저 일어나야 할 것 같습니다.
네, 얼른 가세요.
죄송합니다.
우린 차 마시고 가죠.
혼자 마셔요.
화났어요?
어쩜 그렇게 무례해요? 유경이 진로 상담하고 있었어요.
사람들한테 물어봐요. 그렇게 보이나? 무슨 데이...
김영란법 몰라요? 학부모한테 밥 얻어먹는 것도 김영란법 걸리는 거 몰랐냐고요?
식사, 다과, 주류, 음료 제공은 3만 원까지예요. 난 28,000원짜리 스테이크 먹었고요. 그래서 계산도 내가 했어요. 다음에 유경이 아버님 뵈면 사과해요.